아, 많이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로블록스 하려고 제목을 바꿨는데 저게 안 됐었네요. 네, 제목을 다시 바꿨어요. 와우. 퀄리티 보소. 사운드 잘 들립니까, 여러분들? 빰! 이거는 로블록스 포켓몬입니다. 로블록스 무료 게임입니다. 네, 컴퓨터에서도 할 수 있고 모바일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포켓몬 브릭 브론즈 한번 해보도록 하죠. 로블록스 퀄리티 보소. 자, 여러분들 영어 게임이긴 한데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 평화로운 마을. 여기가 마을인가 본데? 저 처음 하는 거예요. 네. 로블록스도 거의 처음 하고 포켓몬도 거의 처음 합니다. 픽셀건은 따로 녹화해서 올려드릴게요. 여기가 내 집인가? 이 게임 되게 잘 만들었대요. 로블록스로 만들었는데 짱 잘 만들었대요. 아, 이거 다 깼어요? 어이, 도와주실 분이 있네. <laughs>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음? 여러분, 이게 제 캐릭터예요. 제 캐릭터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어이, 뭐야? 알람시계를 던졌어요. 에이, 시끄럽게 말이야. Wait, 잠깐만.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 아, 영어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I can't believe today has finally come. 오늘이 드디어 왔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 아, 나의 첫 번째 포켓몬을 박사님께 받기로 했지? 이거 포켓몬으로 여행하는 걸 꿈꾸고 있었대요. There are so many Pokemon in this world. 세상에는 포켓몬이 참 많지. 언젠가는 다 얻고 말 거야. 자, 가보자. 트레이너 카드를 채워야 된다는데? 아, 이름을 적는 거구나. 운학 31. 운학 31, 오케이. 이거 재밌어요? 아, 여러분들 이게 마크보다 먼저 나왔어요. 자, 뭐 이거 필요 없고 여기 멀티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 있네. TV 있어, TV. 음악은 더 안 나오나? TV, TV. 침대로 갈까? 어떻게 하는 거지? 나가봅시다. 인터넷에 로블록스라고 치시면 돼요. 친구 추가하셨네. 누구시지? 모르시는 분의 친구 추가는 받지 않습니다. 엄마가 모르는 사람들하고 놀지 말랬어요. <laughs> 의자 앉을 수 있고. 오, 포켓몬! 얘 이름 뭐더라? 여러분, 제가 포켓몬을 처음 본 지가 15년이 지났어요. 15년 넘었지? 나가볼까? 아, 친구 추가하셨어요? 돌핑님인가? Hey, 운학 31, it's me, Jake. 아, 제이크란 친구가 왔군. 연구소에서 기다린다는데. 메뉴가 있어. 오, 퀄리티. 야, 로블록스 퀄리티 보소. 대박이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백. 이게 이제 아이템들이 있고요. 이 채팅창은 못 내리나? 꺼야겠다. Medicine, 포켓볼 뭐 이런 것들이 있군요. 그리고 운학 31. 이게 나의 트레이너 카드구만. 아, 멋지구만. 선글라스 장난 아니죠?
세이브 있다. 세이브하고. 이 게임 쉬워요? 오, 햇빛, 아우, 눈부셔. 아우, 선샤인. 눈부셔. 포켓몬을 이렇게 구현을 했어. 대박이네. 여기 들어가 볼까? 이거 싱글 게임이에요? 멀티 안 돼요? 어깨 깡패. <laughs> 어깨 깡패. 어깨 봐. 아, 이분 제이크 부모님인가 보네. 아, 포켓몬 짱 귀여워. 제이크는 신이 났단다 라고 엄마가 이야기하네요. 튜토리얼 하다가 안 걸려 이거? 아, 지금 여러분들 채팅에 나오는 속도가 되게 느릴 거예요. 영상이랑 delay가 있어가지고. 왜 운학 31인 줄 알아요? 네. 운학 39를 누가 가져갔어. 여러분들 제 아이디를 누가 훔쳐갔습니다. <clears throat> 아, 물론 뭐 제가 어디 저작권 등록한 건 아니지만 <laughs> 제 아이디를 누가 가져갔어요. 집에 들러야 되나? 아, 채팅창이 안 보이네요. 또 그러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럴 줄 알고 내가 미리 채팅창을 준비해놨지. 그렇지. <laughs> 좋았어. 이게 또 프로그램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럴 줄 알고 준비해놨죠. 다행이구만. 아, 여기 부모님 계시네. 우리 부모님인가봐. 무슨 인디아나 존스처럼 생겼네. 왜? That's ought to take care of it. 자, 뭐야? 비밀을 지켜야 된다는데 뭐 숨기는 게 있어. 이 비밀이 아무에게도 알려줘선 안 돼. 맞습니다. 내려가는 건 너무 위험해요. 여기 밑에 뭐 전설 포켓몬이 있나? 새로운 교수님에게 이야기해봅시다. 운학 31. 너의 첫 포켓몬을 얻는 날이잖니 라고 하는군요. 기분 좋겠구나. 알겠어요. 빨리 포켓몬 주세요. 뭐 별거, 어이, 누구지? 플레이어인가? 자, 포켓몬 연구에서 보자고 하는군요. 플레이어분인가 이분? 플레이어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운학 30이라니. 이제 곧 31입니다. 네, 31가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지금 컴퓨터로 방송하고 있어요. 이제 연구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켓몬 주세요. 나의 첫 포켓몬은 무엇이 될까? 하. 박사님. 이분 박사님인가? 포켓몬에 대한 연구서를 썼다네. 고생하셨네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말이 많으시네. I don't speak English. <laughs> 어? Hello, my name is Professor Cypress. 이름이 사이프리스라는 교수님이구만. I am the new professor in Mitistown. 미티스타운의 새로운 교수라네. 오바마 박사님? <laughs> I bet you're 운학 31. 뭔 소리야?
아, 부모님이 내 이야기를 했대요. 포켓몬을 처음 받는 날이라서 매우 기대가 되겠구나. 하지만 포켓몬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단다. 포켓몬은 우리의 친구란다. 이제 저 하는 것 같은데? 자, 뭐야? 포켓몬! 오, 짱 귀엽다. 야, 로블록스 quality 보소. 이것들도 다 포켓몬이에요? 저는 잘 모르는데? 내가 알던 포켓몬이 아니네? 처음에 이상해씨! 나의 이상해씨! 이상해씨 짱 좋아하는데. 이상해씨. 이상해씨! 셰씨! 좋았어. 난 이상해씨로 간다. 이상해씨로 간다. 나의 인생 포켓몬이지. So you'd like to 불바사우르. 이게 이상해씨구나. 뭐라고 읽어야 되지? 불바사우르인가? Grass 타입, 잔디, 풀 타입 포켓몬이구만. Yes. 이상해씨로 하겠습니다. 나 이상해씨가 여기 있지. 가라! 앙. <laughs> Excellent choice. 좋은 선택이구나, 운학 31. Your new Pokemon is so cute. 귀엽구만. 전투에도 소질이 있을 거야. 자, 뭘 기다리느냐? 가서 여행을 하렴. 좋았어. 이상한 씨 아니고 이상해 씨요. <laughs> 네. <laughs> 이상한 씨 아니고 이상해 씨요. <laughs> 포켓덱스, 오케이. 얻었나? 포켓덱스, 아, 여기 있다. 오, 나의 첫 번째 포켓몬 발바사우르. 이상해 씨. 0.7m. 오, 키 크다. 몸무게 7kg. 짱 무겁네. Grass 타입. 독 데미지가 있고요. 오, 좋았어. 이제 포켓몬을 이상해 씨. <laughs> 에헤헤. 아. <laughs> Looks like the purchase time out. Time out 됐구나. 걱정하지 마. 됐어. 나 돈 없으니까 그냥 나갈 거야. Hey, 운학 31. Wait up. 기다려. 제이크죠. We have a Pokemon now. 이제 포켓몬이 있어. 아, 현질이에요 이거? 아, 현질하는 거였구나. Let's battle. 벌써 붙자고? 야, 이 친구 안 되겠네. 야, 포켓몬이 우리의 친구라고 해놓고 지금 싸움을 시키자고? 오, 뭐야? 오, 대박. 어? 포켓몬 트레이너 제이크가 뭘 꺼냈다. EV를 꺼냈다. 야, 이러면 내가 불리한 거 아니야? 쟤 불이잖아. 레벨 5. Fight. Back. 음악 짱 신나네. 좋았어. 뭘 시켜볼까? 태클! 가라, 태클! 하, 어워, 뭐야? 나도 태클. 서로 태클을 걸었구나. 하하, 이 그롤. 그롤 써야겠다. 앙.
뭐 실패한 거야? 공격 실패했나? 공격력 떨어뜨리는 건가? 이거는 grass라서 불에 약할 것 같은데? 태클. EV가 normal이에요. 아, 불이 아니에요. Normal이야? 그럼 grass 공격할 수 있겠구나. 내 태클을 받아라. 좋았어. Vine Whip. 이거는 덩굴 채찍이죠. 가랏 이상해씨 덩굴 채찍! 네, 방어력이 떨어졌다. 채찍! 좋았어. 채찍이 잘 먹히는구만. 한 번 더. 공격력이 떨어졌다. 자꾸 나한테 debuff만 거네? 가랏! 태클! 아, 또 방어력 떨어졌어. 쟤는 자꾸 나한테 저주만 거는데? 야, 저 EV 수컷이구만. 나도 수컷이야. 사정없이 때려버려라. 덩굴 채찍! 뭐 치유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나 보네. 아, 이겼다! 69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Level up! 놀랍구만! Amazing! 200포인트를 받았어요. Nice fighting! 아주 nice한 fight였어. <laughs> 자, 이제 포켓몬을 치료하자. 어떻게 치료하지? 멋진 전투였단다. Your father and I watched you while we are discussing things with the professor. 매우 자랑스럽구나. 포켓몬 트레이너로서의 첫 발자국이구만. 알겠어, 알겠어. 됐어, 됐어. 엄마 됐어요. 엄마 저 갈래요. 말이 많으셔 이거. 어머 이거. Bronze brick obtained. 이건 뭐지? 브론즈 벽돌 얻었습니다. 가방에 넣었어요. 뭐 하는 거지? 낙지 포켓몬 없나요? 어? 낙지 포켓몬이 없습니까? 저기 있는 게 연구소란다. 됐고. 이제 뭐 별다른 거 없네요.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마을 map 없나? Map? Map 같은 거 없나요? 나가고 싶은데. 아니, 나가면 된다 이제. 모험의 행운을 빌겠네. If your Pokemon ever need a quick healing, 치유가 필요하면 come talk to me. 치유해줄게. 치유했어. 나 이제 포켓몬 여기 보면은 치유됐다. 이상해씨 레벨 6. 아, 문어 포켓몬 있어요. 뭐야? 뭐야? 얘 누구냐? 플래칠링? 레벨 2짜리네? 좋았어. 얘는 별로 잡을 필요가 없겠구만. 자, 태클 가랏! 이상해씨 태클! 빵! 오! 한 방에 갔어. Critical hit. 치명타를 입혔군요. 아, 나 이상해씨 듬직하구만. 얘 누구야?
자, Bugs are the most interesting Pokemon. 벌레들은 아주 재밌는 포켓몬이지. 그래서 싸우자는 거야? Bug catcher. 어, 뭐야? 애벌레를 꺼냈네? 자, Vine Whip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이건 뭐지? 포켓몬 포켓볼 두 개? 별로 효과적이지 않았구만. 이상해씨 방금 공격 피했어요. 잘한다, 이상해씨. 그러면 덩굴 채찍. 덩굴 채찍도 별로 안 먹히네? 얘 이름은 뭐지? 럼플, 원플? 원플이에요, 이름이. Growl 말고 그냥 태클. 얘가 나보다 좀 세구나. 태클. 잡았어, 잡았어. 피도 안 깎였네. 레벨 7. 내 이상해씨 떨어졌어. 내 이상해씨 안돼. 이상해씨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상해씨 안돼. 먼지 묻었어, 안돼. 먼지 묻었다. <laughs> 아, 쟤 두 마리구나. 또 나왔네? 벌레 타입이라서 풀 타입인 이상해씨가 불리해요? 아, 그렇구나. 하지만 레벨로 씹어먹을 수 있어요. 우리가 레벨이 훨씬 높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태클 공격 계속해. 이상해씨 잘한다. 이상해씨 잘한다. 아싸. 한 마리 더 있나? Okay, so maybe my bugs aren't the best Pokemon for battling. 아, 전투에 제일 좋은 게 아니었구나 라고 하면서. 됐어. 이 녀석 레벨 낮은 벌레를 데리고 말이야. 이 친구 누구지? 다 적인가? 루피다, 루피. 루피처럼 생겨가지고 또 싸움을 거네. 캠퍼 잭. 오, 이건 뭐야? 지그재군? 이름이 지그재군인데? 약간 너구리처럼 생겼네. 레벨이 4구만. 이 친구도 덩굴 채찍을 맛보게 해줘야겠어. 덩굴 채찍! 태클을 썼고. 태클 가라! 태클! 레벨 4짜리구만. 오케이. 오. 끝났네? 에이, 약해, 약해 빠져가지고 말이야. 뭐야? 아니, 뭐 포켓몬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가라! 이상해씨! 공격, 태클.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아, 너구리 빅미님이에요. <laughs> 빅미님이에요?
자, 덩굴 채찍! 빵야! 아, 이게 데미지가 더 약하네? 공격력이 감소했습니다. 태클! 빵야! 좀 버티는데? 레벨 3짜리가? 아, 비너소어라고 이거요? 오케이. 비너소어라고 있는군요, 이상해씨. 픽셀건 버그판 하고 있어요. 버그판 하는 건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잡혀갑니다. <laughs> 자랑이 아닌데. 불법 버전은 쓰시면 안 돼요. 자, 태클. 왜 안 때려? 어? 태클 썼어. 렉이었나? 저쪽도 태클 쓰네요. 미안해, 새야. 안녕. 아, 진화시키기 싫은데, 이상해씨. 못생겨지는데? 이상해 풀 되면 되게 이상해지는데? 이상해 풀은 진짜 이상한데? 여기로 가면 되나? 뿅! 운학 31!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났대. Something terrible has happened. 마을로 돌아가야 돼! 시간이 없어! 빨리 가자고! 왜, 무슨 일이야?